<laughs> 또 민망한 시간이 시작됐다. 안녕하세요, 피씨툴입니다. 아, 오늘은 컴퓨터 조립입니다. 수리, 이름이 툴이라서 수리가 많이 들어오길 바랬는데 신품이 자꾸 들어오네요. 이 조합은 이제 게이밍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지금 사용하는 피씨는 이제 인테리어 사무실에서 추가로 한 대 더 피씨를 구매하시는데 사실은 사용량이 적어요. 그래서 원래는 수냉을 하는 것도 좋은데 수냉으로 안 하고 사장님 피씨인데 사장님이 잘 안 들어오세요. 그래서 사장님이 해봐야 사실은 간단한 작업 같은 거 하시고 이제 뭐 스케치업이나 쓰리디 작업도 하신다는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거의 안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부러 공냉으로 했고요. 사실 수냉으로 해주는 게 좋은 게 라이젠 삼 세대, 그러니까 라이젠 삼 세대뿐만 아니라 라이, 라이젠 피비오 특성상 온도가 낮을수록, 그러니까 쿨러가 더 좋을수록 더 좋은 성능을 뽑아낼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얘보다 더 좋은 걸 쓰셔도 돼요. 뭐 그에 따라서 이제 케이스도 뭐 바꾸시고 해야 되는데 이 견적이 에스에스디를 포함해서 팔십만 원짜리 견적입니다. 어쨌든 팔십만 원짜리 견적이고요. 조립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조립은 여기서 끝입니다. 조립은 끝났고요. 지금 이제 오버클럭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. 사실은 이거 진짜 이 년 동안 제가 이쪽 일을 하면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실수를 오늘 처음 해봤어요.
그래픽카드로 들어가는 파워랑 그 다음에 씨피유 보조 전원 두 가지 선이 똑같이 여덟 핀으로 돼 있는데 팔 핀으로 돼 있는데 보조 전원으로 들어가는 애는 사 핀, 사 핀으로 돼 있고 그래픽카드로 들어가는 애는 육 핀, 이 핀으로 돼 있는데 육 핀, 이 핀을 보조 전원에 꽂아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잘하다가 씨피유까지 넣고 나서 알아서 씨피유를, 씨피유가 아니라 보드셋을 케이스에 장착을 하고 나서 알았어요. 그래서 급하게 또 빼고 다시 처음, 거의 뭐 다시 처음부터 작업하고 유튜브용 영상을 찍으면서 또 블로그용 사진 찍으면서 조립하니까 아, 이게 생각보다 힘드네요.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오늘의 조립은 끝이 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하라 케이스 처음 써봤는데 확실히 팬도 기본 팬이 다섯 개, 삼만 원, 삼만 원 언저리에서 다섯 개면은 아마 얘가 제일 많을 거예요. 그리고 뭐 앞쪽에 전면팬 쪽에 수냉도 넣을 수 있게, 일체형 수냉도 넣을 수 있게 공간도 있고요. 근데 저 공간이 있는 만큼 아래쪽에 선 정리할 때 선 들어갈 공간이 없는 건 좀 아쉽기도 하고요. 괜찮은데 사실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. 저 뒤에 이제 그 씨피유 보조전원, 메인보드 보조전원 들어가는 구멍이 좀 좁게 돼 있어요. 상판의 상단 팬 때문에 그쪽이 좀 좁아가지고 아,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. 저는 저 이제 거의 보통 쓰리알 제이 이삼공 아니면 제이 이사공 아니면 제이 이일공 주로 이 가, 이제 이 가격대에서는 그 제품들을 많이 쓰는데 처음이라 그런지 몰라도 그 제품에서 느끼지 못했던 부분이라 또 그 외에는 다 괜찮습니다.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뒤에 정리하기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. 하지만 저는 이제 사하라는 여기까지 쓸 것 같네요. 물론 이제 손님이 사하라를 쓰겠다고 하면 쓰긴 하겠는데 저는 사실 굳이 추천을 안 할 것 같긴 하네요. 네. 아, 제품은 나쁘지 않습니다. 저랑 안 맞아서 그래요. 네. 저랑 안 맞을 뿐이에요. 어쨌든 그럼 자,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다들 수고, 빠빠이. 다음에 또 봐요.